자, 머리가, 머리가 개판인데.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?
그게.
들어주다.
어? 안녕하세요.
세, 다섯.
와. 갑자기 막 들어오시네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되게 되게 민망하다.
왜? 좀 저쪽 가서 하자.
아, 진짜. 딴 안녕하세요. 오늘 현수 형이랑 제가 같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 지금, 음, 학동역에,
야, 이게 카메라 근데 눈이 커 보이냐? 효과 는 거야?
아니요?
아, 커 보이는데, 눈이?
저는 지금, 아우, 사람들이 너무 많다.
아, 예.
<laughs> 아, 정말. 지금 어디 가는 게 아니고요. 지금 오늘, 그, 팬분들께서 준비해주신 선물을, 원래 이게 서프라이즈였대요.
어? 그래?
음.
서프라이즈는 몰라야 되는 거잖아.
나 몰랐어.
아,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.
어, 사람들이 너무 많아.
셀카 찍는 척 하자.
어.
셀카 찍어. 아, 저,
근데 잠깐만. 아, 이거 사람들이 너무 많다.
아, 요즘 제가 에스엔에스를 안 한다고 좀 말씀, 좀 오랜만에 보신다 이거 같아, 그치?
응. 아, 잠깐만. 이게, 이게 사람, 아, 진짜, 진짜.
지금 지하철에서 내려서, 여기 지하철이잖아.
어. 음. 죄송해요. 그냥 다 이렇게, 조금 이렇게 가는 거 그냥 서 있는 것처럼 할게요. 네.
아, 얘 왜 이렇게 안 와?
어? 아, 그러게. 왜 이렇게 안 오지?
몇 시야, 지금? 아,
우리도 약간 떨어져 있어. 살짝 이렇게.
네.
어, 아, 딱 그 정도 괜찮아.
나, 나도 핸드폰 한 척 해야겠다.
음. 지금 뭔가,
어, 엄마. 음.
갑자기 엄마야?
아, 지금 미팅 끝났어요. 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자, 어, 자연스러워.
자연스러웠어. 자연스러웠어. <laughs>
아니, 지금 다 이제 보러. 우와, 우와.
와, 보자. 아, 보자. I always be 넌 되었네요.
아니. <laughs> 제정신이 아니구만. 아, 내가 찍어줄게.
I always be.
저기요, 일로 오세요. 빨리. 일로 와. 하여튼, 네, 제가 여기다가 인증도 하고, 좀 사인 좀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, 나중에 뵙겠습니다.
아니지?
빠이빠이.
아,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아, 내 머리도 안 하네. 아, 내 모자 어딨지?
모자 쓰고 왔어요, 오늘?
차에 있나 보다.
빠이빠이. 아, 부끄럽다.
야, 널 위해서 해준 거 아니야.
어, 근데 되게 부끄러웠어요.
갑자기 또 생각 많아지니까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음, 안녕히 계세요.